상명스님의 바라밀. 지금부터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이 방송됩니다. 선인들이 전하는 생활 속 불교와 삶의 지혜를 담은 법화경 이야기.
안녕하세요. 비티엔 불교라디오 애청자 여러분. 저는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불교란 불성을 밝히는 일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로부터 성가의 많은 수행자들에게 부자, 무불, 성화라는 화두는 끊임없이 전해오는 공안입니다. 한 스님이 개를 안고 와서 조주 스님에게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셨을 때 없다고 하셨으며 그 스님은 그 자리에서 도를 깨쳤다고 합니다. 과연 조주 스님께서 무엇 때문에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고 하였는가를 참고하는 것이 본 화두의 내용입니다. 불성이란 모든 중생에게는 부처님과 같은 본성이 있으니 장차 누구나 성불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말입니다. 같은 의미에서 여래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래를 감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중생이 여래를 안에 감추고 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중생이 가지고 있는 여래, 곧 부처가 될 수 있는 요인을 의미합니다. 결국 여래장은 곧 불성을 말합니다. 불교의 궁극적 이상은 모든 중생이 다같이 최상 정각을 성취하게 하는 데 있으며 이것을 위하여 석가세존은 먼저 삼승의 방편문을 열어서 갖가지 인연과 비유로 중생을 교화 인도하여 최후에 일승 성불의 길로 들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삼승의 방편문이란 성문, 연각, 보살의 대소승의 수행과일을 뜻하지만 쉽게 모든 수행자, 나아가 모든 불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암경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라 수행하는 불자들은 성문 사가 가운데 수다원, 사다함을 거쳐 아나함에 이르는 삼 단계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삼승은 누구나 수행정진을 통해 얻게 될 그 각각의 계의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실제로는 방편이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일불승, 즉 부처라는 최종의 목적지로 가는 과정에서 만나는 중간 정착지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한 걸음에 종점까지 달려가기에는 너무나 멀고도 긴 시간이 걸리는지라 중간중간 쉬어가며 재충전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없어서는 안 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법화경 화상유품을 보면 험난한 길을 따라 보물을 찾으러 떠나가는 한 무리들이 피곤에 지쳐 있을 때 중도에서 포기하지 않도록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 임시방편으로 환상의 성을 만들어서 지친 일행을 쉬도록 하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처럼 삼승은 방편이었고 일불승이 진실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것을 회삼귀일의 교지이며 법화경의 일승묘법의 진리라고 합니다. 근본적으로는 모든 중생에게 부처의 성품, 부처의 종자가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어떠한 타고난 숙명이나 신의 뜻에 따라 움직인다는 종교와는 전혀 다른 가르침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래의 성품이 청정한 불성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오늘의 우리 모습은 외부의 다양한 번뇌들로 인해 본래의 청정심이 가려져 있는 것입니다. 불교란 그것을 밝히는 일입니다. 본래가 청정무구한 부처님의 종자임을 회복하기 위해 번뇌망상을 끊는 일이 불교, 즉 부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성현께서는 마치 더러운 흙탕물 속에서 한 송이 연꽃이 미묘하고 아름다운 모양을 보이고 향기를 뿜듯이 우리가 이 오탁악세 속에서 물듦없이 스스로 깨끗하고 밝은 자기를 발견하고 밝은 생활을 창조하며 나아가 모순과 죄악이 없고 광명과 정복으로 꾸며진 이상사회를 실현하며 모두가 다같이 무상정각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좌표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입니다. 더구나 본질적으로 평등합니다. 부귀와 명예도 어리석은 중생이 구분지은 이름일 뿐 부처님의 가르침 아래서는 누구나 불성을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혼탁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스스로의 자성을 밝히며 정진하는 삶 속에서 보다 향기롭고 건강한 삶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 전해드렸습니다. 상명스님의 바라밀은 본방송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재방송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BTN라디오 울림.